네, 조우성 변호사의 인생내공 보충 수업. 어, 저는 팟캐스트, 팟빵에서 인생내공이라는 팟캐스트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인생내공 보충 수업은 그 팟캐스트에서 다루지 않은 또는 좀 시간 관계상 다루지 못했던 짤막짤막한 내용들을 뭐 보충 수업이라는 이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점, 약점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누구에게나 약점은 있죠. 가능하면 남에게 숨겨서 드러나게 하고 싶지 않은 게 약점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발목을 잡는 것 또한 약점입니다. 이를 의식할수록 어느 순간 몸과 마음이 얼어붙죠. 자, 그런데 약점은 언제나 이렇게 짐스러운 존재이기만 할까요? 어, 경영학의 구루인 피터 드러커는 강점 중심을 강조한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그는 어, 성과를 창출하는 사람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업무를 더욱 생산성 있게 만드는 사람이다라고 정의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한다면 나 자신의 시간과 자원으로 어, 할 수 있는 일보다도 실질적으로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약점의 트라우마를 느끼기보다 이를 압도할 수 있는 나의 강점을 찾아서 집중하라 라는 어, 조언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강점에 초점을 맞추되 약점은 그 강점을 충분히 발휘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 한 무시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사실 모든 면에서 뛰어난 만능 재주꾼이 되기는 힘들죠. 하지만 나의 강점과 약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한 뒤에 내 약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에 대한 합리적인 방책을 갖고 있다면 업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실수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약점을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약점을 숨기려 노력하다 상대방에게 지적되었을 때 우린 당황합니다. 자, 어차피 상대방이 눈치챌 바에는 먼저 드러내는 건 어떨까요? 이 협상가들은 약점을 적극적으로 밝히면 더 이상 약점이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이죠. 음, 저희 회사 규모가 동종업계 경쟁업체보다 작아서 어, 이거 납기를 맞추지 못하지 않냐 이런 걱정하는 분들이 계시더군요. 일단 이렇게 자신의 약점을 먼저 치고 나가면 상대방으로서는 자신의 속내를 들킨 것 같아 쑥스러워지면서도 아하, 이렇게 말을 하는 것 보니 어, 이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갖고 있구나 라는 일말의 신뢰를 갖게 됩니다. 어, 당신이 내심 걱정하는 그 문제 말이죠. 아이고, 우리 이미 다른 사람들에게서 지겹도록 들었던 문제입니다. 당연히 그 해결책을 갖고 있죠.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약점은 보기에 따라서 강점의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책에서도 자주 소개되는 유명한 사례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어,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렌터카 업체, 업체인 에비스는 일 위 업체 헤르츠에 비해서 만년 이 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에비스는 무리하게 내가 일 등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이런 광고를 대대적으로 노출시켰습니다. 에비스, we are number two, but we try harder. 즉, 우리는 이 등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 등 자체는 약점이지만 이 등이기에 더 노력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더 노력하고 있다라는 점은 오히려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강점이죠. 어, 제 직업이 변호사니 제 업계 이야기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자, 김 변호사. 김 변호사는 작은 규모의 법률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중견기업의 큰 소송 사건을 따내려고 여러 큰 로펌과 경쟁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던 김 변호사. 자, 그 중견기업의 대표사가 아주 젠틀하게 하지만 아주 까칠하게 물어보는 겁니다. 아, 프레젠테이션 잘 들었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회사가 대형 로펌이 아닌 이 중소규모의 귀법률사무소와 거래해야만 하는 이유를 한번 설명해 보시겠습니까? 이게 다른 사무실보다 이 규모가 작다는 약점을 딱 찝은 거죠. 그러자 김 변호사는 이렇게 답을 하는 겁니다. 예, 제 법률사무소는 규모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저희 사무실에서 가장 큰 사건입니다. 저희는 귀사와 같은 큰 의뢰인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최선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말이죠. 의뢰인은 누구나 자기 사건이 가장 중요하게 취급되기를 원하거든요. 하지만 뭐 로펌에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자, 큰 규모를 자랑하는 빅 로펌. 과연 우리 회사 사건이 저 빅 로펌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다뤄질지 의뢰인들에게는 일말의 고민이 있을 수가 있죠. 김 변호사는 바로 그 지점을 치고 들어간 겁니다. 우리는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 사건을 크게 다룰 수밖에 없고 이 사건을 이겨서 변호사 보수를 제대로 받아야 임대료도 내고 직원들 월급도 줄 수 있다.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귀사를 놓치고 싶지 않아요. 그런 절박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대형 로펌이 이 사건을 바라보는 중요성보다 우리가 바라보는 중요성이 훨씬 더 큽니다. 아, 김 변호사의 이런 약점 되치기 방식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밖에 없겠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약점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우리는 약점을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우선 첫 번째는 약점보다 강점에 주목하고 약점은 적절히 보완하라. 이건 원칙적인 얘기예요. 두 번째, 상대가 지적하기 전에 먼저 내 약점을 드러내는 것 좋은 전략이다. 세 번째, 그 약점이 오히려 나를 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생각해보고 그 부분을 강조하라. 이상 어, 인생내공 보충 수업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